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이가 들수록 휴대폰은 단순히 전화를 걸고 받는 도구가 아니라 건강을 챙기고 안전을 지키고 재산을 보호하는 아주 중요한 동반자가 됩니다. 그런데 많은 시니어분들이 휴대폰의 기본 기능만 사용하고 정작 꼭 필요한 기능은 잘 모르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. 오늘은 꼭 활용하면 좋은 기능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긴급 상황에서 생명을 지켜주는 기능입니다. 휴대폰에는 전원 버튼을 빠르게 누르거나 화면을 특정 방식으로 조작했을 때 미리 등록해둔 가족이나 백십구 같은 긴급 구조기관에 자동으로 연락이 가고 내 위치 정보까지 전송되는 기능이 들어있습니다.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이나 낙상처럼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겼을 때 주변에 아무도 없다면 얼마나 불안할까요? 하지만 이 기능만 제대로 설정해두면 평소에는 쓰지 않다가도 위급한 순간에는 즉시 도움을 받을 수 있어 마음이 든든해집니다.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라면 반드시 확인하고 설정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으로 생활 속에서 가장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은 바로 건강관리입니다. 휴대폰에는 하루 동안 걸은 걸음수가 자동으로 기록되고 운동량이나 수면 패턴도 체크할 수 있습니다. 갤럭시에서는 삼성 헬스, 아이폰에서는 헬스 앱이 대표적이죠. 별도로 복잡한 기계를 구입하지 않아도 휴대폰 하나로 내가 얼마나 움직였는지, 심박수가 어떻게 변했는지, 목표 걸음수를 채웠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매일 오천 보를 목표로 설정해두면 휴대폰이 알려주기 때문에 꾸준히 운동 습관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기록된 데이터를 병원 진료 때 의사에게 보여주면 훨씬 정확한 상담도 받을 수 있으니 건강관리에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도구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즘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피해를 보는 부분이 보이스 피싱인데 휴대폰에는 이를 예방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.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면 자동으로 스팸 여부를 표시해주거나 차단해주는 기능인데 대부분의 분들이 기본 설정을 잘 안 해두십니다. 갤럭시에서는 스팸 및 차단 메뉴, 아이폰에서는 알 수 없는 발신자 무음 기능이 대표적인데 이런 기능을 켜두면 위험한 전화를 미리 걸러낼 수 있습니다. 최근에는 금융권에서 제공하는 무료 차단 앱들도 있어서 휴대폰에 설치해두면 더 안전합니다. 실제로 시니어 세대가 겪는 가장 큰 금전적 피해가 보이스 피싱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반드시 챙겨야 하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휴대폰은 이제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고 안전을 보장하며 재산을 보호하는 생활 필수품입니다. 평소에는 잘 쓰지 않더라도 필요한 순간에 큰 힘이 되어주는 기능들을 미리 알고 설정해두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여러분도 오늘 영상이 끝나고 나면 꼭 휴대폰 설정을 열어 긴급 구조 요청을 등록하고 건강관리 앱을 켜두고 스팸 차단 기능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작은 준비 하나가 나와 가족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지식과 정보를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